안녕하세요, 율파파입니다. 무료 중에 뭐가 가장 좋나요? 무료로 만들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아마 에이아이로 무언가를 만들어 보려는 분들이라면 이런 생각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제가 간혹 초보자분들과 대화할 때 가장 안타까울 때가 바로 이 질문을 들을 때입니다. 아, 무료로 할 수 있다면 참 좋죠. 돈 한 푼 안 들이고 이미지 몇 장, 영상 한두 개를 뚝딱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정말 그걸로 만족하시나요? 취미로 하는데 하루에 몇 장 만드는 것으로 과연 만족이 될까요? 더 나아가서 수익화를 꿈꿀 때도 계속 그 무료만 고집하실 건가요? 오늘은 좀 솔직해집시다. 때로는 그 무료를 향한 집착이 사실은 도둑놈 심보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단순히 좋은 무료 서비스를 알려드리는 영상이 아닙니다. 당신의 성장을 가로막는 근본적인 생각의 틀을 깨기 위한 영상입니다. 물론 무료 서비스가 주는 명확한 이점도 있습니다. 왜 우리가 그토록 무료에 끌리는지 장점부터 솔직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에이아이 서비스들은 전략적으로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무조건 나쁘다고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역할과 한계를 명확히 아는 것이 현명한 크리에이터로서의 첫걸음이기 때문입니다. 무료 툴이 특히 초심자에게 왜 그토록 매력적인 선택지가 되는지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첫 번째, 낮은 진입장벽입니다. 생성형 에이아이라는 기술이 낯설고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할 때 무료는 가장 확실한 초대장입니다. 클릭 몇 번으로 누구나 부담 없이 에이아이의 세계에 발을 들여놓을 수 있게 해주죠. 둘째, 부담 없는 테스트가 가능합니다. 입문자 입장에서 내가 작성한 프롬프트가 제대로 나올지 궁금할 겁니다. 이 아이디어가 과연 괜찮을까? 이런 스타일로 결과가 잘 나올까? 확신이 없을 때 유료 결제는 망설여집니다. 무료 서비스는 바로 이 지점에서 완벽한 해답을 줍니다. 내 아이디어를 비용 걱정 없이 마음껏 실험해 볼 수 있는 최고의 놀이터인 셈입니다. 무료 서비스는 에이아이 기술과 친숙해지고 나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탐색하는 시작점으로서 더할 나위 없이 훌륭합니다. 하지만 이 달콤함에 취해 계속 머무르다 보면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부딪힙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달콤한 시작을 넘어 계속해서 무료 에이아이 서비스에만 의존하게 되면 당신의 창작 활동과 성장은 명확한 한계에 부딪히게 됩니다. 제가 지켜본 수많은 입문자분들이 이 세 가지 함정에 빠져서 성장을 멈추는 것을 똑똑히 봐왔습니다. 공짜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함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품질 제한. 무료 서비스의 대부분은 핵심적인 기능에 제약을 걸고 있습니다. 낮은 해상도, 느린 생성 속도, 제한된 결과물 사이즈 등이 대표적이죠. 취미로 한두 장 만드는 것조차도 제약에 걸리는 일이 종종 있을 정도입니다. 만약 이걸로 포트폴리오를 만들거나 상업적인 결과물을 내려 한다면 실망스러운 결과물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저작권 및 상업적 이용 불가입니다. 가장 치명적인 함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많은 무료 서비스는 결과물에 워터마크를 삽입하거나 상업적 이용을 금지하는 불분명한 라이선스 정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공들여 만든 이미지나 영상으로 수익을 창출하려는 순간 이 저작권 문제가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내 것이 아닌 빌려 쓴 결과물에 불과한 셈이죠. 세 번째, 서비스의 불안정성입니다.
무료 서비스는 기업의 입장에서 수익 모델이 아니기에 언제든 예고 없이 중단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그 서비스에 익숙해지고 모든 작업물을 그곳에 의존하고 있을 때 갑자기 서비스가 문을 닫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신의 소중한 작업 데이터와 결과물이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는 위험을 안고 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조건 유료 서비스만 써야 한다는 뜻일까요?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균형 잡힌 태도입니다. 이제 문제점을 알았으니까 실용적인 해결책과 현명한 크리에이터가 가져야 할 마인드셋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핵심은 극단이 아닌 균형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무료로 똑똑하게 시작하되 장기적인 성장을 위해 과감히 투자하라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다양한 무료 서비스를 사용하며 에이아이의 가능성을 탐색하고 나에게 맞는 분야를 찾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내 작업의 방향성이 정해지고 이걸로 무언가 유의미한 결과물을 만들고 싶다는 확신이 서는 순간부터는 투자를 고려해야 합니다. 여기서 도구에 돈을 쓰는 것을 단순한 비용 지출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것은 내 시간을 사고 내 결과물을 지키는 가장 현명한 투자 행위입니다. 유료 서비스에 투자하는 것은 셰프가 자기만의 명품 칼 세트를 구비하는 것과 같습니다. 동네 마트에서 파는 과도로는 절대 일류의 요리를 만들 수 없기 때문이죠. 당신의 창의력이라는 귀한 재료를 싸구려 도구로 망치고 계신 건 아닌가요? 유료 서비스의 빠른 속도와 높은 품질은 당신의 작업 시간을 단축시켜줍니다. 그 아낀 시간으로 더 창의적인 고민을 할 수 있습니다. 명확한 상업적 이용 라이선스는 당신의 결과물을 온전히 당신의 자산으로 만들어주고 수익화의 길을 열어줍니다. 안정적인 서비스는 당신의 작업물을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능의 차이를 넘어서 당신의 작업을 취미의 영역에서 퀀텀 점프시키는 결정적인 태도의 전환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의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무료 에이아이 서비스는 훌륭한 시작점이지만 당신을 끝까지 이끌어줄 무기는 되지 못합니다. 이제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볼 시간입니다. 에이아이를 이용한 창작활동, 그저 가벼운 취미로만 만족하실 건가요? 아니면 이걸로 자신만의 독창적인 세계를 만들고 더 나아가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고 싶으신가요? 만약 후자를 선택하셨다면 제대로 된 무기를 갖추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